너무 늦게 왔지만 죄송합니다. 오늘도 그거, 그거 갈라고요. 사람 많이 있지. 오늘 얼마 못할 것 같아가지고 어제 했던 거 한 판 지면 방종. 오늘 재미, 재밌게 해주시나요? 아니요, 평소랑 똑같은데요. 우리 써니님 어서오시고요. 자, 오늘도 한 판 지면 방종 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첫 게임이지만 아, 나 옷 사고 와가지고 처음부터 지는 거 아니야? 첫, 첫 게임이라 손이 안 풀려있는데. 이게 다시 터져. 추이님 어서오시고요. 한 판 지면 방종. 지금 일 승 영 패. 전적도 세면서 해야겠다. 일 승 영 패고요. 우린 그 옆에 있어. 잘 안 보인다. 꼬일이 안녕. 오늘도 이 작쟁이는 진짜 아니 무슨 크아 작쟁이 거의 크아랑 크아랑 결혼했는데요? 왜 이렇게 많이 게임을 하는 거야? 형 슈퍼니 못, 못 사지. 슈퍼니 지금 없잖아. 형 나 일본 가다가 이제 집 가고 있어. 재밌게 놀았어 짜증이. 아 뭐야, 아, 여기 왜 쉴드가 없네 나. 응, 세 발 남았고. 응, 먹은 다트고. 다트가 샵 다트면은 줄어 있어야 되거든요. 먹은 다트입니다. 그리고 십복, 야, 십복 쓴 애가 샷발이라 그러네. 진짜 자쟁이는 진짜 게임을 하면, 자쟁이랑 게임을 하면 기분이 더러워요. 이기던 지던. 지면은 물론 걔 더럽지만 이겨도 기분이 더러워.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뚝뚝 좀 끊기냐? 메이플도 안 켰는데. 제가 메이플은 다 팔았지만 템 거의 다 팔았어 이제. 남은 템 좀 팔아야 돼가지고. 매니저 하고 싶어요? 안 됩니다.
아이고, 이게 왜 죽으세요? 전 크아템이 안 팔리네. 꼬일이 크아템을 왜 팔아? 크아를 왜 접어? 크아 나중에 로드마니아 캐릭하고 산타 캐릭 문제 상점에 나와요? 안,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런 건? 근데 자쟁이는 진짜로 이거, 이거 고쳐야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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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직장 못 다녀요. 샵, 만약에 샵 빨려 그래도 인생에서 억울한 그게 있, 억울한 게, 억울한 일이 생기거든요. 살다 보면. 저 새끼는 뭐 사장 아들이 만약에 팀장으로 들어오면 응 낙하산이라고 저 새끼 할, 당당하게 할 놈이야. 바로 잘리지. 그리고 야, 풀대야 고맙다 형. 오늘 그거 풀대가 기프티콘 캐시 슬라이드로 힘들게 모아가지고 너한테 보냈던데. 와, 너무 못해. 와우, 개못행. 개, 아니 진짜예요 저 자식. 근데 정상 이분하고 자쟁이밖에 없는 건가 지금 ladder에? 지금 승률 자쟁이 두 번, 정상님 두 번, 정상님 편이면 세 번이니까 지금 사 승 영 패. 승률 사 승 영 패. 아니야, 기프티콘 안 보내도 돼요 여러분. 자꾸 어떤 분이 저한테 카톡 해가지고 한톨님 뭐 기프티콘 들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마음만 받는다 그랬더니 계속 편의점 가까운 편의점 어디시냐 그래가지고 그냥 카톡 안 읽고 있어. 저 약간 부담스럽습니다. 한 판 지면 녹방 돌려요. 방종 말고. 물론 마음만 받을게요 여러분. 기프티콘 안 보내주셔도 돼요. 그게 나이키님이야? 오 깜짝아, 다트가 있어? 짧아서 다행이다. 나이키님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진짜로 괜찮아요. 어어어 뭐야, 안 갔는데.
아, 나 이런 찌댕. 어, 이분 보소? 위험한데? 아, 바늘 없으면 너무, 너무 후달린다. 한돌님, 자쟁이가 저보고 님한테 별풍 쐈다고 꺼지라고 이제 원수라네요. 진짜? 자쟁이도 나한테 별풍 쐈어, 옛날에. 고맙고. 아, 나 이거 안 먹일, 안 먹일 수 있었는데. 아, 우리 리콘님 별풍 상개 또 감사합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역시 자쟁이. 역시 자쟁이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방금은. 저기서 어떻게 저런 실, 저런 실수를. 저거는 초등, 초등학교 삼 학년도 안 한다는 실수. 어, 지금 이거 유튜브에 찍고 녹화하고 있어요. 드디어 다른 사람이 나왔습니다. 히드랑. 저 빨간 바이오드 기, 기간 얼마예요? 아, 이거 기간 없는 건데? 꾸기 반갑다. 아이디 콜라요? 몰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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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걔 오바, 오바마. 오바마 대통령님. 아, 나 지금 손, 나 지금 멍 때렸어. 아, 걔 오바다, 이거. 상대 바늘, 바늘까지 있는데. 아, 진짜 개 오바였다. 아, 진짜 개, 개 실수. 아, 진짜 제발 이러지 마. 어, 무서워. 아, 씨. 야, 지면 방종이야.
야, 야, 나 발차기 없어? 나 발차기 안 먹었나? 자폭하지 마! 자폭하지 마! 자폭하면 인성 자쟁이. 반 하나 남았어요, 아직. 아, 제발. 제발. 오케이, 제발. 바, 이제 반 없다. 반 하나 있는 거 알거든요. 어디서 낚시질 하려고 히드랑 선수. 없다고? 바늘이? 먹었는데? 다행이다. 와, 나 진짜 초반에 실수해가지고 진짜 개빡치 뻔했네. 와. 아, 오늘 근데 제가 왜 방송, 아유, 우리 지메일님 일 더하기 일 바비오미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오늘 왜 방송을 못 켰냐면 부모님이 가게 하시거든요. 근데 바쁘다 그래가지고 제가 도와드리고 왔어요. 오늘 도와드리고 옷 사고. 아, 우리 지메일님 또 일 더하기 바비오미 감사합니다. 응 닥쳐. 응 닥쳐. 응 닥쳐. 응 개초보. 응 개우저. 응 개발링. 응 사연패 오늘만. 아, 우리 지메일님 별풍선 슈발게 감사합니다. 우리 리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어제 두 번 쳤다고 한 번 쳤잖아. 방종 그거. 어, 우리 설이 안녕. 아, 아들 하베랑 꽃갈 있어? 있지 않을까? 꽃갈은 무조건 있는데 하베를 모르겠다. 몽실이도 안녕. 몽실이도 왔었네. 럭디 사고 싶은데 살까 말까. 럭디? 럭디 귀엽지. 저 팔 단입니다. 아, 배불러. 오늘 먹은 건 없는데 왜 이렇게 배부르지? 우유 같은 걸 많이 마셨어. 그러니까 이거 봐봐. 이것도 마시고 매일 우유 쪼꼬, 매일 우유 커피.
오늘 전적 지금 몇 승 몇 패인가? 영, 일단 무, 무승부 없고 패도 없는데 몇 승, 지금 그 뭐야, 그건가요? 몇 승인가요? 형, 나 사신디로 올게. 사신디가 뭐야? 야, 지메일아. 사신 혹시 사신 힐, 힐링? 하베 꼭 가서 할게. 나중에 형 지금 이거, 이거 하, 일단 지면 끝이야, 형. 질 때까지만 하자. 사생이 안녕. 와, 이 양반한테 질 뻔했지. 실수했어. 오, 오, 아! 아, 나 자꾸! 아, 자꾸. 오. 오케이, 나이스! 안전빵. 아, 네! 바늘 시댕, 바늘이었는데, 나트 시댕아. 아. 어, 안전빵이었는데 다시. 아, 오케이, 나이스, 안전빵. 조시, 다 상자, 아무것도 안 먹는다. 다행이다. 와, 씨. 계속 실수해가지고 초, 바늘 한 개를. 바늘 한 개를 자꾸 까고 시작하네. 하돌님, 가까운 편의점 말 안 하면 편의점별로 다 보낸다고요? 아니야, 근데 안 보내도 된다니까요, 진짜로. 나이키님. 뭐야. 하돌님 원래 키트 얼마 정도 해? 키트 비싸지. 자쟁이는 대체 무슨, 무슨 생각으로 게임을 하는 거지?
정면이요? 아! 야! 아. 망했어. 아, 또 바늘 없네. 아, 나 진짜 바늘, 이거, 바늘을 왜 자꾸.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아, 나 자꾸 실수, 이게 손이 안 풀려서 그래. 지금 제가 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손이 안 풀리니까 실수를 너무 많이 한다. 아, 어제 자쟁이한테 져서 방종했잖아. 안전하게 할게요, 그냥. 진짜. 아, 바늘만 있으면 됐는데. 공격을 못하겠어. 무서워서. 너무 무서워. 실수 한번 하면은 진짜 씨, 인생 끝이다. 아, 이거를 왜, 이걸 왜 안 죽지? 방금 죽는 각이었는데. 잘 가라, 이 새끼! 아, 펫! 진짜. 아직 모른다. 아직 칠 초 남았다. 아, 이틀 연속 자쟁이한테 져서 방종하네. 아, 진짜 어제랑 똑같네. 아, 바늘은 없었어.
공격을 하지 말거라. 안전하게 할 거라. 왜 거기서 공격했지? 무슨 생각이었지 나? 아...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너무 방송 짧게, 와 오늘 시-, 와 그래 많이 받았구나. 다행이네요. 하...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녹, 녹화 종료할게요 일단.